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오늘은 이십오 년도 삼월 구일입니다. 일요일이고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한 일곱 시 한 이십 분 정도 돼가지고 오늘 좀 늦게 나왔더니 해가 이렇게 하늘에 많이 떠 있더라고요. 근데 아침에 집 앞으로 아침 햇살이 보이지 않아 가지고 좀 늦게 일어났더니 깨어나서 보니까 오늘 안개가 이렇게 너무 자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개가 껴가지고 아침 햇살이 안 들어왔구나 하고 이렇게 나와 보니까 또 해가 뜬 모습이 너무 잘 보입니다. 이야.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산책을 가고 있습니다. 안개가 내린 곳에 산책을 가고 있습니다. 해가 이렇게 달처럼 떠 있습니다. 해가 달처럼. 안개가 내린 날에 해는 달가, 달하고 거의 같네요. 아, 역광의 효과도, 역광의 그 현상도 안 일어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욱한 안개, 안개가 내린 시골길을, 산책길을 산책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이라 산책 나온 분들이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안 계시네요. 이제 봄을 맞이해서 이렇게 논에 물대기 하고 논밭 갈고 이제 이러는 모습들이 여기저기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우측에 보면 물이 이렇게 많이 지금 대져 있죠. 이렇게, 예, 아침, 예, 떠오르는 해를 보면서 이렇게 지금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충남 서산은 해 뜨는 서산입니다. 원래가 해 뜨는 서산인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해가 서쪽으로 지다 보니까 맨날 문학작품이나 그런 예술 그런 현상에서 서편에, 예, 서쪽 하늘에 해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서산이, 예, 그 서산이 돼버린 겁니다. 근데 서산의 서자는 스러울 서자입니다. 성스러울 서. 예. 동서남북의 서가 아니고 성스러울 서자. 예. 여러분도 아침에 이렇게 떠오르는 거 보시면서 산책 가고 싶죠? 예. 아주 여기 명코스입니다.
이렇게 또 반대로. 예. 오늘 이제 안개가 낀 날은 날씨가 흐리다고 하는데, 참 날씨가 좋다라고 그러는데 오후에는 날씨가 정말 쨍하고 맑게 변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욱하죠, 안개가. 철새들도 날아다니는 게 소리는 나는데 안개, 안개 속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더랍니다. 날갯짓만 희미하게 보이고요. 여기 이제 오월달, 유월달 되면 이제 초록초록한 벼 심어 놓은 게 예쁘죠. 아, 이제 완전히 봄이다. 예, 뒤돌아서서 해를 보고 인사를 한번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여러분도 이렇게 떠오르는 해를 보면서 산책하면 기분이 좋을 것 같죠. 좋으실 거예요, 아마. 아하. 아, 안개가 갈수록 더, 내, 더 내리는데요, 아주. 예. 안개가 갈수록 더 내리고 있습니다. 아. 예. 오늘 하루를 또 밝혀줄 아침 해에 안개 속에 해가 되겠습니다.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정도 되어가고 있고요. 예. 희미하죠. 감사합니다.